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우리 서바이벌 아레나, 아니, 서바이벌 모드 PVP 아레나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4명이 팀이 돼가지고 이제 좁은 경기장에서 이제 경기를 하는 건데 50kill, 40kill을 먼저 하면 돼요. 40kill인가 50kill인가를 먼저 달성하면은 이제 그 팀이 이기는 겁니다. 이걸 레벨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34레벨이기 때문에 팀에서 이제 3등이네요. 오씨, 깜짝. 뭐야, 뭐야, 뭐야. 렉 걸려. 저기 있죠? 자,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Expired!
아레나 훈련을 제가 좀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진짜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는 알아요. 이쪽 숨어서 이제 저쪽 들어오는 애들 보고. 아, 씨, 스카. 이런.
Cover me!
아. 어? 저기 있죠? 저기 아니야? 던지고. 아, 저걸 놓치네. 뒤에서?
Nice shot!
우와. 다시 올라가 줍니다. 2번이랑 대치하고 있다. 자, 여기서 사격을 합니다.
No mercy!
오케이.
Reloading!
아, lag 걸려. 오씨, 깜짝.
Cover me!
오른쪽 봐주고요. 저기 컨테이너 있지 않나, 아직? 섬광탄? 이제 빠지면은 조준하도록 하겠습니다.
Killing spree for the red team!
와, 씨, 수류탄 던졌다. 이제 죽었네. 아, 저 카구팔. 저기 있나요? 저기, 저기다, 저기다, 저기 온다. 수류탄.
안 보이는데. 오, 배터리. 배터리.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끝나는 게임이야. 오.
Reloading!
빨리죠?
Nice shot!
아, 내 kill 뺏어갔어. 괜찮습니다. 저기 있었죠? 저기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왼쪽 오른쪽 기울이는 게 없어가지고 그거를 하나 쏜다. 우와, 좋구요. 이거 오른쪽으로 들어가도 좀 괜찮을 것 같긴 하죠. 아, 오른쪽. 아, 저 베릴이 저기 있었네요. 수류탄 저기서 쐈거든 지금.
Clear! Cover me!
저기
Expired! Reloading! Kill!
뭐야, 깜짝아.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Cover me!
오, 4연속 처치 nice. 예. 저기 보인다, 보인다. 우와, 씨, 수류탄. 수류탄 갖구나. 제가 두 명 있죠, 앞에.
Killing!
<clears throat> 섬광탄 하나. 아, 저 위로 갔다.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아, 스카, 이거. 엠퍼가 이게. 이거는 6연속 kill인가? 5연속 kill인가 했죠. 나쁘지 않아요. 그것만으로도 그냥. 올라와주고요. 다시. 저기 있지 않을까? 터지고. 에미사다. 수류탄, 수류탄. 아, 제가 간 거구나. 팀원이 간 거구나. 우와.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장전하면 안 되는데. 장전하면 안 되는데, 에미사고는 장전이 너무 길어가지고. 오. 아, 딸피다, 딸피. 검정은 딸피.
Expired!
이쪽으로 뛰쳐. 어딘가? 섬광탄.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Great! You're about to win!
뭐야 이거?
The red team doesn't have a lot of time left.
M4에 왜 이거 껴져 있냐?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됐다. 바로 앞에! Aim, 아, aim. 이런. 와, 6연속 kill했네. 1번. 뒤에서 베리리. 일단은 37대 25니까 지금 이기고 있거든요, 저희가. 나쁘지 않습니다.
Cover me!
또 없나? 저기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엎드려 있고, 한 명은 저기 있고. 저거 딱 좋은 기회이거든요. 수류탄으로 kill할 수 있는? 맞아라! 아, 까비. 저 수류탄 던진 거 알고 튀었어. 자, 한 명만 더. <clears throat> 1점만 더 남았습니다.
Blue team victory!
오케이, 승리. 예. 아주 좋아요. 14kill이나 했네, 이분. 아, 6연속 처치. 오, 이렇게 바뀌었네요. Nice. 자, 스크린샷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